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마태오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 11 제자는 갈릴레아로 떠나 예수님께서 분부하신 산으로 갔다. 그들은 예수님을 뵙고 엎드려 경배하였다. 그러나 더러는 의심하였다. 예수님께서는 그들에게 다가가 이르셨다. 나는 하늘과 땅의 모든 권한을 받았다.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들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내가 너희에게 명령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여라. 보라, 내가 세상 끝날까지 언제나 너희와 함께 있겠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찬미 예수님, 네, 현대인들이 살아가면서 가장 고통을 겪고 있는 것들을 살펴보면요, 보통 사랑 때문에 고통받습니다. 그쵸? 채워지지 않는 이 사랑 때문에 고통받고, 또 갈망하는 정의가 이루어지지 않아서 또 고통받죠. 이 시대에 어떻게 보면 화두예요. 사랑, 정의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 은근슬쩍 감춰버린 공포가 있는데 뭐예요? 죽음에 대한 공포죠. 그러면서 사람들은 이게 채워지지 않으니까 어때요? 인생의 의미를 점점 상실해 갑니다. 여러분도 그러세요? 아니죠. <laughs> 왜냐하면 우리는 그리스도를 알거든요. 예수님께서만 사랑에 굶주린 우리의 마음을 채워줄 수 있고, 예수님께서만 정의에 목말라 하는 인간의 갈망을 만족시켜 줄 수 있습니다. 맞죠? 예수님께서만 모든 인간을 영원한 생명에 동참할 수 있게 해주십니다. 맞죠? 네. 그러니 이 예수님이라는 선물을 어떻게 해야 되죠? 나눠야 되는 겁니다. 내 목숨을 바쳐서라도 선포해야 되는 겁니다. 이게 우리가 복음을 선포해야 되는 너무나 명확한 이유죠. 그죠?
근데 오늘날에 어때요? 이렇게 좋으신 예수님을 만나고 모시고, 그죠? 하면서도 신앙의 위기를 겪고 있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신앙의 위기를 겪으니까 더 이상 선포해야 될 이유를 찾지 못해요. 더 이상 복음을 전해야 할 이유를 찾지를 못합니다. 그렇죠? 여러분은 어떠세요? 신앙의 위기를 겪고 있는 사람들은 보통 이런 삶에 갇혀 있어요. 내가 사랑받고 선택된 존재라는 걸 믿지 못합니다. 네, 난 쓸모없나 봐. 왜 다른 사람들이 사랑받지 못하지? 이런 생각에 갇혀 있어요. 그래서 기쁨을 잃고 두려움에 휩싸여 있으면서 복음에 어때요? 복음의 마음을 닫아버립니다. 그리고 세속 정신을 따르는 유혹에 빠져버리죠. 아, 복음의 마음을 닫고 이제 무관심, 나 중심으로 살아야겠다 라는 세속 정신에 사로잡히게 돼요. 굉장히 심각한 문제죠. 요즘에는 평신도뿐만이 아니라 어때요? 성직자, 수도자들마저도 이 신앙의 위기를 겪고 있어요. 희망을 잃어버린 채 어떻게 보면 사목적 비관주의 유혹에 빠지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본인도 잃어버리고 선포해도 변화되지 않는 이 양들을 보면서 절망하는 거예요. 그렇게 많은 신앙인들이 그리스도를 따르는 삶의 방식에 대한 확신을 잃어버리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확신이 있죠? 예, 복음을 따라 사는 것이 행복이라는 확신 있으셔야 됩니다. 예수님을 알게 된 기쁨, 그죠? 이것을 지켜내야만 합니다. 예, 여러분 세례받을 때 생각해 보세요. 그죠? 내가 사랑받았고 선택됐고 모든 의미들이 되살아났던 그 순간들을 기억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 교황님께서는요, 제가 말하는 교황님은 요한 바오로 2세 교황님입니다. 그러니까 제가 오늘 지금 이 말한 주제들은요, 사실은 2005년에 교황님이 돌아가시던 해에 남겨주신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교황님께서는 전교주일 교황담화 2005년에 돌아가셨는데 이때 남겨주셨는데 이게 저한테 오늘 굉장히 영감을 줬습니다. 그리고 그래서 또 찾아봤어요. 이제 교회 선교 사명이라는 회칙을 발표하셨어요. 그게 1990년 일입니다. 이때 정확하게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교회사에서 보면 선교 열의는 언제나 교회 활력의 표지였고 반대로 선교 열의의 감퇴는 신앙 위기의 표지였습니다. 명확하게 말씀하시면서 선교가 얼마나 중요한지 이렇게 말씀하세요. 선교 활동은 교회를 새롭게 하고 신앙과 그리스도교의 정체성을 강화시켜주며 새로운 열정과 새로운 자극을 줍니다. 신앙은 다른 사람들에게 전해질 때 견고해집니다. 라고 여기 써있죠? 오른쪽 보십시오. <laughs> 이게 이 교회 선교사명이라는 회칙에서 뽑아낸 구절이에요. 이젠 성인의 말씀이 돼버렸죠. 그죠? 그러니까 저도요, 이제 유튜브도 하고 이제 막 여기저기 다니지 않습니까? 이렇게 하면서 저의 신앙은 더 강화됩니다. 더 어떻게 쓰실 것인지를 더 잘 알게 돼요. 예. 여러분도 동참하셔야 됩니다. 아무튼 교황님께서는요, 제가 읽어드리는 것보다 설명을 드릴게요. 이 선교는요, 가장 중요한, 인류에게 줄 수 있는 가장 큰 첫 번째 선물이라는 말씀을 하셨어요. 그러니까 현대인들은 많이, 많이 발전했잖아요. 업적도 많이 쌓고 이제 못할 일은 없을 것처럼 보이죠. 근데 어때요? 점점 사람들은 피폐해져가고 화합할 줄 모르고 망가져갑니다. 의미를 잃어가죠. 이 시대에 우리가 그래서 교회가 할 수 있는 최고의 선물은 예수님을 알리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세요. 인류에게 교회가 해줄 수 있는 첫째가는 봉사이다. 이렇게 얘기하세요. 실제로 예수님이 살아계셨을 때, 같이 살아가실 때 하셨던 일을 생각해 보면 사람들에게 빵도 나눠주시고 병도 고쳐주시고 같이 식사도 하셨지만 다 그만두고 떠나셨죠. 항상. 뭐 때문에 떠나셨어요? 나는 다른 곳에도 복음을 선포해야 한다라고 하면서 떠나신 거예요. 그러니까 밥 주고 고쳐주고 이런 것도 중요하지만 그보다 가장 중요한 건 예수님을 알려주는 겁니다. 그래서 마지막에 오늘 마태복음 마지막 말씀이잖아요. 마태복음 마지막 말씀에 세례 주고 명령한 것을 지키게 해라, 밥 주고 고쳐주라 이런 얘기가 아니라 복음을 선포하라는 말씀을 남겨주신 이유가 바로 그것입니다. 그러면서 굉장히 인상적인 말씀을 남겨주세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구원자 그리스도께서는 인간을 인간에게 완전히 드러내 주신 분이십니다. 자신을 철저하게 이해하고 싶은 사람은 그리스도께 다가가지 않으면 안 됩니다.
십자가를 통해서 이루어진 구속이 인간에게 그의 존엄성을 결정적으로 회복시켜 주었고 세계 안에 사는 그의 인생의 의미를 되돌려 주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교황님은 예수님을 선포하지 않고는 못 견디는 겁니다. 그죠? 예수님이 모든 사랑을 채워주고 정의에 대한 갈망을 채워주고 인생의 의미를 채워주니 선포하지 않고는 견디지 못하는 거였죠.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이제 다른 주제로 넘어가면, 신앙은, 여러분, 신앙은요, 어떤 인간적인 지혜나 행복론이 아니라는 거 다들 알고 계시죠? 네. 행복하기 위해서 여기 오셨다면 잘못 짚으신 겁니다. 구원받기 위해서 오셨어요. 여러분은 예수님을 통해서, 예수님의 사랑을 통해서, 예수님의 사랑의 마음을 열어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 그래서 구원받았고, 그게 여러분의 기쁨입니다. 그죠? 그래서 신앙생활은요, 대단히 단순합니다. 여러분 사랑받았잖아요. 그죠? 사랑 거저 받았죠? 그러니까 사랑을 드리는 겁니다. 사랑을 드리는 거예요. 다시. 근데 어떤 방식으로? 교회가 가르쳐준 대로, 성모님이 알려주신 대로, 나름대로 말고. 사랑을 받았으니까 사랑을 드려야 되는 거고 사랑을 나누는 겁니다. 그리고 사랑으로 해방됐고 기쁨을 얻었으니까 그 사랑을 전하는 겁니다. 이게 단순한 우리 신앙의 원칙들인 거예요. 여기서 벗어나 있으면 뭔가 이상한 겁니다. 근데 이제 오늘날의 신앙의 위기는 대부분 어디에 있냐면, 사랑을 받았잖아요. 여러분 다 사랑 받았죠? 근데 사랑을 못 받았다고 우기는 사람들이 있어요. <laughs> 아, 난 사랑 못 받았는데요. 네, 내 인생은 왜 이래요? 이러면서 사랑을 못 받았다고 우기는 상황. 줬는데 못 받았다고 우기니까 예수님도 뭘 더 줘? <laughs> 이런 상황이 생기는 건데, 그래서 제가 비유를 찾아봤죠. 이제 탕자의 비유에서 살펴볼 수 있어요. 탕자가 집을 나갔죠. 여러분, 집을 나갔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돌아와야 되죠. 근데 오늘날의 사람들은요, 어떤 생각을 갖고 있냐면, 집을 나갔죠. 근데 나간 상태에서 아빠한테 돈을 붙여달라 그럽니다. 그리고 돈을 안 붙여주면 뭐라 그래요? 아버지는 사랑이 없어. 이 상황인 거예요. 지금 딱 돌아와야 되는데 돌아오지 않은 채 돈만 붙여달라고 그러는 겁니다. 그리고 아버지 곁에 있던 탕자의 형, 어땠어요? 아버지랑 살아놓고 아버지는 나를 사랑한 적이 없다라고 떼를 쓰죠. 이해가 되세요?
아버지 곁에서 막 그냥 옆에 있으면서도 아버지는 나를 사랑해 준 적 없어. 난 이렇게 대우받은 적이 없다고 이러면서 투덜거리죠. 이게 무슨 상황이냐면 이 탕자의 형은요, 사실은 뭐였어요? 집 나간 동생의 타락한 삶을 갈망하고 있었던 겁니다. 그러니 아버지 곁에 있으면서도 사랑받았다는 생각을 한 번도 못 해본 겁니다. 제가 말하는 핵심을 알아들으시겠죠? 결국 세속주의에 물든 사람은요, 아버지는 나를 사랑하지 않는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자기 타락하는 거에 돈 대달라고. 네, 내가 타락할 건데 더 기도 잘 들어주셔야 돼요. 그죠? 이런 삶을 살고 있는 겁니다. 말하자면 신앙의 위기를 겪고 있는 분들은 100% 거의 양다리 신앙. 세상도 갖고 싶고 예수님의 사랑도 받고 싶고. 예, 그러니까 신앙의 위기가 오는 거예요. 네. 아무튼 오늘 복음으로 돌아가면 이 제자들은요, 오늘 산으로 오릅니다. 그리고 이사야 예언자 일독서에서 주님의 산으로 오르자고 지금 얘기하고 있죠. 그러니까 우리는요, 평범한 삶이 아니라 어떤 삶을 위해서 태어났냐면 높은 곳에 오르기 위한 삶으로 부르심 받은 사람들입니다. 이를 위해서는 자신에게서 탈출해서 산으로 올라가야 돼요. 어쩌면 수평적인 삶, 사람들과 아웅다웅하면서 행복하게 사는 삶이 아니라 이제 산으로 올라가야 되는 겁니다. 특히 이기주의라는, 자기중심주의라는 중력을 거슬러서 힘차게 올라가야 되는 거죠. 올라가는 거 힘들죠. 그죠? 근데 그러나 침묵과 기도 중에서 하느님을 향해 나아가는 이게 그리스도인의 모습이죠. 올라가면 어떻게 되죠? 예전에 눈앞에 보이는 것만, 내 문제만 보였지만 산에 올라가면 영원한 어떤 전망이 보이는 겁니다. 그러니 삶이 바뀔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근데 올라가는 게 힘들다고 밑에서 아웅다웅 하면서 내 눈앞에 문제만 바라보면서 사는 사람들은 얼마나 불행합니까? 그죠? 그래서 교황님은요, 보통 이 수평적 삶이랑 수직적 삶에 대해서 얘기를 하세요. 그러니까 우리는 늘 인간적인 문제에만 사로잡힌다는 거죠. 인간적인 문제에 사로잡혀서 해결되는 거 보셨어요? 인간적인 지혜로? 안 되죠. 그러니까 예수님은 수직적인 삶, 하느님과의 관계를 회복하는 산으로 오르는 삶으로 우리가 나아가야 되고, 그래서 하느님과의 관계가 회복된 기쁨을 선포해야 된다라는 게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선교한다는 건 뭐냐면, 보통은 예수님을 만나기 전에는 사람들은 다 나를 위해서 삽니다. 내 것을 지키기 위해서 삽니다. 내 것을 지키고 내 것을 더 불리기 위해서 인생을 소비하면서 살죠. 근데 예수님을 만난 사람은 자신을 모든 사람들에게 선물로 내어줍니다. 성체처럼. 모든 이게 선물로 내어주고 가장 소중한 보물인 예수님을 전하는데 자신의 인생을 쓰는 거죠. 왜냐하면 너무 기쁘니까 못 견디는 겁니다. 그래서 부디 여기 계신 모든 분들 하나님 사랑의 어떤 능력들, 힘을 체험해가지고 진짜 보고 들은 것을 전하지 않고는 못 견디는 삶, 이 삶으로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예. 근데 오늘 이 독서 보세요. 그러나 모든 사람이 복음에 순종한 것은 아닙니다. 사실 이사야도 주님, 저희가 전한 말을 누가 믿었습니까? 하고 말합니다. 예, 제가 아무리 선포해도 믿지 않으면 아무 소용이 없어요. 그렇죠? 아무리 여기 와서 고개를 끄덕거려도 복음에 열린 마음이 없다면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아무튼 여러분 모두가 선교사입니다. 특히 가장 첫 번째로 복음을 전해야 될 인물은 누구예요? 내 짝꿍이에요. 내 짝꿍에게 내가 예수님을 만난 기쁨을 전해야 됩니다. 대우받을 생각하지 마시고, 사랑받을 생각하지 마시고, 여러분이 복음의 일꾼이 되셔야 됩니다. 그리고 자녀에게, 거기서 여러분이 합격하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은 이제 그리스도의 증인으로서 세상으로 파견될 겁니다. 그럼 그때부터 약속하신 모든 게 이루어지겠죠? 내가 세상 끝날까지 언제나 너희와 함께 있겠다. 그 사랑을 체험할 것이고 능력을 체험하면서 주님 당신이시군요 라는 체험이 매일매일 쌓여가겠죠? 그렇죠? 선교는 그래서 중요한 겁니다. 선교 없는 신앙은 죽은 신앙인 거예요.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화장품을 하나 써도 이거 좋으면 어때요? 이것 좀 써봐 라고 하는데 어떻게 주님을 알고도 주님을 안 전하는 사람이 있을 수가 있겠어요? 예, 부디 여러분이 가진 자랑스러운 우리 가톨릭 신앙을 널리 전파하는 여러분이 되시기 바랍니다. 아멘.